반갑습니다. 소영주입니다. 2020년 7월 말로 달려가고 있습니다. 벌써 8월이 되었습니다. 주식시장은 2200포인트를 견고하게 지키고 있습니다. 국내 2분기 실적은 사상 최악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. 경제가 이렇게 어려운데 주식은 여전히 2000포인트, 그것도 2200포인트를 지키고 있다는 것 아이러니합니다. 또한 지금 현재 시장의 풍부한 유동성 자금은 국내 장외시장의 한 축인 공모주 시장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. 일명 사모펀드들의 환매 중단 사태가 이어지면서 개인들이 들었던 펀드 자금들이 유출되고 그 돈들이 장외 공모주 시장에 뛰어들고 있습니다. 얼마 전 SK바이오팜의 공모주 흥행 이후로 제2의 SK바이오팜 주식을 찾기 위한 행렬은 뜨겁습니다. 그러나 이 공모주 시장은 기울어진 운동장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. 외국인들이 전체 물량의 45%, 나머지 기관이 35에서 40%가 되겠죠. 기관, 외국인을 제한 개인은 20%밖에 배정받지 못합니다. 그러나 외국인은 전혀 의무 보유할 확약도 없이 전체 물량의 45%를 받았습니다. 그 물량들은 상장과 동시에 의무 보유 확약이 없기 때문에 기관들처럼 2주에서 많게는 6개월간 낙이 걸리지 않고 바로 팔 수 있기 때문에 단타성 이익을 보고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. 현재 60% 가까이 공모주를 다 매각을 했죠. 외국인들은요. 그 주식을 개인들이 산다는 것입니다. 공모주에서 사지 못한 개인들이 외국인들이 단타로 이익 낸 주식을 받아서 현재 손실을 보고 있죠. 왜 전체 물량에서 외국인들은 의무 보유 확약도 없이 그렇게 많은 물량을 받아갈까요? 국내 기업들이 외국계가 들어오면 성장성이 좋아 보인다, 회사가 좋아 보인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의무적으로 몇 프로 이상 준다는 룰이 없습니다. 룰이 없지만 통상적으로 40% 정도는 외국인들에게 배당을 합니다. 그만큼 외국인들의 특별 예우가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러나 이제 국내 시장은 동학개미 운동처럼 개인들의 힘이 막강해졌습니다. 이런 개인들이 지속적으로 공모주 시장에서 외면되고 있다는 것은 잘못된 제도인 것 같습니다. 기울어진 운동장을 반드시 잡을 필요가 있습니다. 또한 외국인들의 의무 보유 기간이 없는 것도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. 하루빨리 법적인 제도가 마련돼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